립은 나쁜 거 아닌데 사이드로 파고들어서 원딜 잘하는 건 잘하는 친구인데 진짜 그게 다 어이구야. 이거 집을만 한데? 야 이거는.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
아 근데 아이템 꼬라지. 먹을만한 것 같은데? 주검 정도면은.
사람들의 잠꼬대에 맞춰 춤을 추자.
아무리 야스오가 구데기라 해도 이다나가 떴으니까 좀 밥값하지 않을까? 야스오 어차피 쓰다가 버릴 거니까.
뛰고 난 노래해.
얘 만나면 져야 되잖아. 아 진짜. 일단 바락으로 각오를 줘보긴 하는데 어지간하면 지겠죠. 수호자도 없고 뭣도 없어가지고. 거결 스택 다 쌓이면 다 죽을 것 같은데. 어? 이걸 이겨? 나이스. 이러면 괜찮지. 솔직히 질 줄 알았어.
멍청이는 약.
아 이거 좋은데. 나름 ADAP 다 된 친구거든 얘가.
샌드위치를 내놔.
살짝 뇌절인가 싶긴 한데 해볼게요. 이기는 거 걱정이니까 데미지가 얼마나 센지 볼게요.
들어와 따라와 때려봐. 그거 잘 안 시킬 거야.
나쁘지 않네 데미지는. 그냥 전형이란 느낌이 강하긴 하지만 뭐 나쁘지 않지 이것도. 쌍둥이 공포? 쌍공 트위치하면 셀 것 같긴 한데 필드도 싸고 이처형제 있으니까 쌍둥이 공포를 가봅시다. 이거는 공포를 가보고. 아니, 뭔 놈이 캐넨 이렇게 비싸. 아 진짜 캐넨 트위치 너무 비싼데 이거?
아니지. 빨리 더 빨리.
씨발 빨리 나온다 진짜. 아 진짜로 돈 너무 많이 썼다. 와 진짜로 너무 안 좋은데. 진 거 같은데 심지어. 아 저 못 잡았네 보석을.
다행이야, 다행이야. 진짜 다행이야.
네 장례식에서 연주해 주지.
엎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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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치고, 케넨이라 나르, 케넨 나르. 케넨 나왔다, 드디어. 어우, 그지 같은 거. 그냥 엎쳐, 그냥. 슈발. 스위치 좋네요.
네 장례식에서
이중보, 홀로그램, 저주받은 왕관. 홀로그램? 홀로그램 좋을까, 과연? 홀로그램? 아, 진짜 모르겠네. 아우, 이건 더 쓰레기인데. 신체 할게요, 그냥. 어쩔 수 없다. 나쁜 게 아니니까, 애초에. 지금 신체가. 신체로 탱을 해서, 그러니까 이거지. 쌍둥이 공포와 신체는 9레벨을 가기 위한 안전장치일 뿐이야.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업을 쭉쭉 칩시다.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루시안이 바로 나오길.
전율을 느꼈어. 이제 왕관은 내 거야.
한번 해보자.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문두제드? 나쁘지 않은데? 잠시 쓰자 이거. 아스테이지 다이버에다가 EDM에다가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면 버리고 지금이라도 루시안 찾아보던가. 근데 제가 봤을 때 그건 too much고 제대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문두제드 맞는 것 같아요 이거.
기가 막히지? 나도 알아. 망킬 조심하시죠.
들어와 따라와 때려봐.
제드야, 뭐든 해봐. 그렇지, 제드야. 한 건 했구나. 좋다, 좋다. 한 건 해, 한 건 해, 얘들아. 해봐, 해봐. 어떻게든 해봐. 키바 키아나 가고. 자크. 이거 얼려야 될 것 같은데? 키아나 이성은 좋아요. 키아나 이성은 좋은데 지금 못 집을 것 같아. 왜냐면 문두를 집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키아나 죽여줘. 저걸 안 죽어. 그래, 그래, 그래. 잘했다. 그래. 어차피 찍어야 된다, 이거.
나도 알아.
찍으면 답도 없어. 제드야, 본때를 보여주라. 죽여버려. 그렇지. 좋아요.
너도 이제
이지.
이지. 와, 나왔다.
기가 막히지?
키아나. 레전드.
나도 알아.
이제 더 할 수 있는 게 있나? 없지 않나? 해봤자 이거 정도?
우린 하나의 영혼이 아니다. 수많은 영혼들이지. 나가쇼!
급하게 저녁값을 주게 했는데. 아, 잠깐만. 제드가 죽으면 안 되는데요? 그럼 키아나가 할 수 있나요? 키아나가? 키아나 징크스 잡을 수 있나요? 키아나가? 키아나가 해야 되는데요? 키아나 스킬! 아, 궁 쓰고 가지! 아, 씨. 이거 죽냐? 자크! 까비. 안 죽어서 다행이다. 3위. 어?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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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뭐야. 촉수에도 이거 들어가네? 문두. 쌍둥이 공포가 촉수에 들어간 거 처음 알았다.
그렇지, 키아나. 그렇지.
좋겠네.
아이템 받는 거 좋아요. 스테락 좋습니다.
키아나님 전설에 들어갈.
의미 있냐 이거? 아군 방마저 올려주는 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긴 한데 약간 유사 단결이거든? 이거 템이라도 갈자 이거. 프리이컨 해야 할 가능성 되게 높은 편이다 이거. 제드야 뚫어. 그렇지. 우리 캐리가 둘이잖아. 좋았다. 그렇지. 1대1. 와, 진짜 많이 비볐다. True damage 갑시다. True damage 제대로 가고 이거 빼도 되잖아. 그러면은 감시자 있긴 한데 빼고 자크가 나을 것 같아서. 어? 좋아요. 미치긴 했어 지금 진짜로. 제드야 그렇지. 뒷라인 뚫어! 컷! 와, 와, 제대로 가기 잘했다.